찬송가 312장으로 찬송하겠습니다. 312장 찬송입니다.
너 하나님께 이끌리어 일평생 주만 바라면 너 어려울 때 힘 주시고 언제나 지켜주시리. 주 크신 사랑 믿는 자 그 반석 위에 서리라. 너 설레는 맘 가다듬고 희망 중 기다리면서 그 은혜로우신 주의 뜻과 사랑에 만족하여라. 우리를 불러 주신 주 마음의 소원 아신다. 주 찬양하고 기도하며 내 본분 힘써 다하라. 주 약속하신 모든 은혜 내게서 이루어지리라. 참되고 의지하는 자 주께서 기억하시리. 아멘.
아멘. 오늘 함께 나눈 하나님 말씀은 신약성경 에베소서 4장 1절에서 16절까지 말씀입니다. 에베소서 4장 1절에서 16절까지 말씀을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그러므로 주 안에서 갇힌 내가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가 부르심을 받은 일에 합당하게 행하여 모든 겸손과 온유로 하고 오래 참음으로 사랑 가운데서 서로 용납하고 평안에 매는 줄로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라. 몸이 하나요 성령도 한 분이시니 이와 같이 너희가 부르심의 한 소망 안에서 부르심을 받았느니라. 주도 한 분이시요 믿음도 하나요 세례도 하나요 하나님도 한 분이시니 곧 만유의 아버지시라. 만유 위에 계시고 만유를 통일하시고 만유 가운데 계시도다. 우리 각 사람에게 그리스도의 선물의 분량대로 은혜를 주셨나니 그러므로 이르기를 그가 위로 올라가실 때 사로잡혔던 자들을 사로잡으시고 사람들에게 선물을 주셨다 하였도다. 올라가셨다 하였은즉 땅 아래 낮은 곳으로 내리셨던 것이 아니면 무엇이냐. 내리셨던 그가 곧 모든 하늘 위에 오르신 자니 이는 만물을 충만하게 하려 하심이라. 그가 어떤 사람은 사도로, 어떤 사람은 선지자로, 어떤 사람은 복음 전하는 자로, 어떤 사람은 목사와 교사로 삼으셨으니 이는 성도를 온전하게 하여 봉사의 일을 하게 하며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려 하심이라. 우리가 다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어 온전한 사람을 이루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이르리니 이는 우리가 이제부터 어린아이가 되지 아니하여 사람의 속임수와 간사한 유혹에 빠져 온갖 교훈의 풍조에 밀려 요동하지 않게 하려 함이라. 오직 사랑 안에서 참된 것을 하여 범사에 그에게까지 자랄지라. 그는 머리니 곧 그리스도라. 그에게서 온 몸이 각 마디를 통하여 도움을 받음으로 연결되고 결합되어 각 지체의 분량대로 역사하여 그 몸을 자라게 하며 사랑 안에서 스스로 세우느니라. 아멘. 대부분의 바울 서신서와 마찬가지로 에베소서도 전반부에는 교리적인 부분을 설명하고 후반부에는 윤리적인 부분, 실천적인 부분을 권면하는 내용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에베소서도 전반부에는 이전에 구원으로부터 멀리 있었던 이방인들이 그리스도의 십자가 은혜로 이제 하나가 되어 그리스도의 몸을 이루는 연합에 이르게 되었다면 이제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 어떤 삶이 필요한가 하는 것을 이제 설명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당연히 이전에 믿기 이전의 모습을 버리고 새로운 피조물이 되어서 은혜 받은 자답게, 구원의 백성이 된 자답게 살아야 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부터 살펴보는 4장부터가 바로 이 후반부의 교훈이 시작되는 부분이고 실천적인 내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성경을 가지고 계신 분들은 제가 잠깐 불러드리는 구절들을 보면서 한번 확인을 해보면 계속해서 그러므로, 그런즉 이런 접속사로 계속 시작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렇게 은혜로 구원받아서 하나가 되었다면 그러므로 이렇게 살아야 된다. 그런즉 이렇게 살아야 된다. 이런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4장 1절, 또 4장 8절, 17절, 25절, 그리고 5장 1절, 5장 15절 이렇게 보면 계속해서 그러므로, 그런즉 이런 접속사로 계속해서 말씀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를 구원으로 부르신 하나님의 부르심에 합당하게 살아야 되는데, 구체적으로 그럼 하나님 우리를 부르신 그 부르심에 합당하게 사는 모습이 어떤 모습인가를 우리에게 가르쳐 주는 거죠. 오늘 본문은 크게 두 가지 관점에서 우리에게 설명을 하는데, 하나는 하나님께서 우리 하나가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켜라 라는 것이고, 또 하나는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까지 성장하라 라는 겁니다. 구원받은 것에 만족하지 말고 그것을 지키고 성장하라 라는 겁니다. 오늘 본문을 이제 단락별로 좀 구분을 해보면, 먼저 1절에서 6절까지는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켜라, 그리고 그렇게 해야 되는 근거는 이런 것이다 라고 설명을 합니다. 그리고 7절에서 12절까지는 그리스도께서 각 사람에게 직분을 주신 목적이 무엇인가, 각각 직분과 그 직분을 주신 목적을 설명하고요. 마지막 13절에서 16절까지는 우리가 범사에 그리스도에게까지 자라나서 서로 연합하는 삶을 살아라 하는 교훈을 주고 있습니다. 자, 먼저 첫 번째 단락으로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켜라, 그리고 그렇게 될 근거를 설명합니다. 자, 그 서두에도 말씀을 드린 것처럼 에베소서를 비롯한 바울 서신서들은 전반부의 어떤 교리 부분을 설명하고 후반부의 실천적인 윤리의 교훈을 주고 있다고 했죠. 그래서 1절에 그러므로 주 안에서 갇힌 내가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가 부르심을 받은 일에 합당하게 행하여. 그래서 그러므로라는 말로 이제 시작을 하면서 내가 지금 이런 상태이고 너에게 이런 교훈을 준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까지 이방인이었던 에베소 교인들이 그리스도의 십자가 은혜로 하나님 백성이 되어서 하나님 백성들과 하나가 되었다는 설명을 했습니다. 그러면 이제 어떻게 살아가야 될 것인가 하는 거죠. 특히 지금 바울은 주 안에서 갇힌 내가 라는 말을 통해서 지금 이제 자신이 감옥에 갇혀 있는 상태에서 이런 권면을 하고 있다라는 것을 강조합니다. 그러니까 이런 얘기죠. 그리스도께서도 너희를 위해서 십자가를 지셔서 하나가 되게 하셨고, 바울도 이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지금 감옥에 갇혔다면 그 혜택을 받은 에베소 교인들은 어떻게 살아야 될 것인가 라는 겁니다. 거기 한마디로 말하자면 부르심에 합당하게 행하라는 겁니다.
그럼 부르심을 받은 일에 합당하게 행한다는 것은 어떻게 사는 것인가? 3절 말씀을 보면 평안에 매는 줄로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라 라는 겁니다. 에베소서 개요 영상에서 설명을 드렸듯이 지금 바울이 선교 여행을 통해 세운 아시아와 유대를 벗어난 다른 지역의 모든 교회가 다 공통적으로 갖고 있는 문제인데, 그 교회에는 두 부류의 사람들이 항상 존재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유대인으로서 흩어져 살았던 디아스포라들이 복음을 받아서 교회 안에 들어온 사람들이 있고, 또 그 현지의 이방인들 중에서 복음을 듣고 교회 안에 들어온 사람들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출신이 유대인 출신과 이방인 출신들이 함께 있었다라는 것이죠. 자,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유대인 출신들은 율법이나 유대교적 전통에 뿌리 박혀 있기 때문에 이방인들에 대해서 거부감을 느끼고 담을 쌓고 살아갔다라는 겁니다. 그 담이 보이지 않는 담이지만 실제로는 교회론을 위협할 정도로 심각한 담이었기 때문에 주님께서 그 담을 허물으셨다, 이렇게 말씀을 하는 거죠. 자, 그렇다면 교인들도 모든 종교적인 문화나 배경, 감정 이런 것들을 다 허물고 평안에 매는 줄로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지켜야 마땅하다라는 겁니다. 근데 이게 이론처럼 쉽지 않습니다. 우리가 사람이 모이는 공동체에서 서로 모든 감정을 허물고 하나가 된다라는 것은 이론은 쉽지만 뭔가 마음속에 걸림이 있고 또 마음의 벽이 있기 때문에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힘써 지키라, 이렇게 권면을 하는 겁니다. 우리가 잠깐 긴장을 풀고 마음이 느슨해지면 얼마든지 하나됨이 깨져버릴 수 있기 때문에 우리는 그 하나됨을 만들어 놓으신 것을 힘써 지켜야 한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이 하나 되는 것을 지키기 위해서는 어떤 것들이 필요한가 하면 2절에 이런 설명들을 합니다. 모든 겸손과 온유로 하고 오래 참음으로 사랑 가운데서 서로 용납하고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됨을 지키기 위해서 우리가 어떤 자세를 가져야 되냐. 각각 겸손, 온유, 오래 참음, 사랑, 서로 용납함, 이런 자세를 잃지 않아야 그 하나됨을 지킬 수 있다라는 거예요. 다른 번역에 보면 깍듯하게 대하라, 너그럽게 대하라, 이렇게 번역한 부분들도 있어요. 그러니까 예의를 갖추고 아주 깍듯하게, 겸손하게, 온유하게 이렇게 서로 대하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서 4절에서 6절에 보면 우리가 하나 되어야 되는 근거를 이제 설명합니다. 여기 보면 하나라는 단어를 4절에서 6절에 보면 7번이나 반복을 합니다. 그러면서 몸도 하나고 성령도 한 분이시고 한 소망 안에 부르심을 받았고 우리가 믿는 주도 한 분이시고 믿음도 하나고 세례도 하나고 하나님도 한 분이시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됨을 이루어야 된다. 특히 그 하나님은 만유를 다 통일하시고 그 안에 계신 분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믿는 신앙의 대상, 믿는 내용, 믿음의 방식 이런 것들을 보면 모두 동일한 사람들이기 때문에 하나됨을 깨뜨려야 될 이유가 하나도 없다라는 겁니다. 사람들이 모인 곳이니까 당연히 분열과 다툼이 있을 수 있다, 이렇게 합리화할 것이 아니라 우리가 끝까지 하나됨을 지키려고 애쓰고 노력해야 된다라는 교훈을 주고 있습니다. 자, 두 번째 단락을 보면 이제 그리스도께서 우리 부르신 그 사람들에게 각 사람에게 직분을 주셨는데 그 이유가 무엇인가 하는 겁니다. 7절 이하에 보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큰 은혜를 주셨다라는 말을 반복합니다. 7절에 보면 각 사람에게 그리스도의 선물의 분량대로 은혜를 주셨다. 그리고 8절에도 보면 사람들에게 선물을 주셨다 그랬습니다. 특히 주님께서 하늘에서 이 땅에 내려오셨다가 사명을 마치시고 다시 올라가셨는데, 이 땅에 오셨다가 다시 올라가시면서 주님은 사람들에게 선물을 주셨다 그랬어요. 바울은 그 선물이 뭐라고 해석을 했느냐 하면, 구원과는 거리가 멀었던 이방인들에게 구원에 이르게 할 뿐만 아니라 그 사람들에게 어떤 사명을 맡기셔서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는 일에 동참하게 하신 것, 이것이 이 땅에 오셨다 가시면서 우리에게 주신 가장 큰 선물이라는 겁니다. 11절에 보면 그가 어떤 사람은 사도로, 어떤 사람은 선지자로, 어떤 사람은 복음 전하는 자로, 어떤 사람은 목사와 교사로 삼으셨으니 그랬어요. 그러니까 사도, 선지자, 복음 전하는 자, 목사와 교사, 이런 사명을 감당하도록 직분을 주신 것, 이게 가장 큰 은혜요, 선물이라는 겁니다. 우리가 구원받은 것도 감사한데 그 자격 없는 자에게 직분과 사명을 맡겨주셨다. 이것이 가장 큰 은혜라는 겁니다. 그렇다면 이런 직분을 주신 목적이 무엇일까요? 12절에 보면 이는 성도를 온전하게 하여 봉사의 일을 하게 하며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려 하심이라 그랬습니다. 그리스도의 몸인 교회는 누구 한 사람의 노력이나 헌신만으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어떤 사람은 대들보 역할을 해야 되고, 어떤 사람은 기둥 역할도 해야 되고, 중요한 힘을 받는 역할을 하는 사람도 있지만, 그러나 거기 연결되어서 여러 가지 자재들이 하나가 될 때 집을 이룰 수 있듯이 모든 성도들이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는데 합당하도록 온전하게 준비되고 각자의 역할, 각자의 맡은 사명, 봉사의 일을 하게 될 때 그리스도의 몸은 온전히 세워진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마지막 세 번째 단락에 보면 그 일을 하기 위해서는 범사에 우리가 그리스도에게까지 자라나야 되고 서로 용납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아까 두 번째 단락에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은혜와 직분을 주신 이유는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려 함이라 그랬는데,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각자 온전하게 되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이제 세 번째 단락에서 성도가 온전하게 된다는 의미를 구체적으로 설명합니다. 우리가 온전하게 된다는 게 뭐냐 그랬을 때 두 가지를 이야기하는데, 하나는 우리가 장성한 분량에까지 자라는 것이고 또 하나는 서로 연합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먼저 장성한 분량에 자라는 것에 대한 교훈입니다. 13절을 보면요, 우리가 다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어 온전한 사람을 이루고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이르리니 그랬습니다. 이거 보면 온전한 사람이 나오는데, 온전한 사람을 이룬다는 것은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충만한 데까지 이르는 것이라 그랬어요. 그 기준이 뭐냐면 우리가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는 것이라 그랬어요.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된다는 것은 믿고 아는 대로 살아가는 것, 실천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목사도 목사가 설교한 대로 살아가고 성도들도 배운 대로 살아가는 것, 배워서 듣고 아는 대로 믿고 믿는 대로 행하는 것, 이것이 장성한 분량에 이르는 거라는 겁니다. 그래서 14절 15절에 보면 구체적으로 또 설명을 합니다. 14절에 보면 이는 우리가 이제부터 어린아이가 되지 아니하여 사람의 속임수와 간사한 유혹에 빠져 온갖 교훈과 풍조에 밀려 요동하지 않게 하려 함이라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성장한다라는 얘기는 어린아이의 모습에 머물러 있어서는 안 된다라는 겁니다. 어린아이의 유치한 모습, 미성숙한 모습에서 벗어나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영적인 어린아이는 주변에서 누가 속임수나 간사한 유혹을 하면 거기에 빠져서 온갖 교훈의 풍조에 밀려서 요동하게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에베소 지역 자체가 아데미 여신을 비롯해서 엄청난 우상들이 성행했던 곳 아닙니까? 그러니까 그들이 그 옛날에 우상을 섬기던 자리에서 예수를 믿게 되었을 때 그 이전에 우상을 섬기던 자들이 미혹을 해서 믿음을 저버리고 다시 세상으로 돌아가도록, 우상으로 돌아가도록 할 때 믿음이 성숙한 사람들, 성장한 사람들은 흔들리지 않지만 믿음이 어린 사람들은 그 말을 들으면 다시 또 옛날로 돌아갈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15절에 보면 오직 사랑 안에서 참된 것을 하여 범사에 그에게까지 자랄지라. 그는 머리니 곧 그리스도라 그랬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어린아이의 유치한 모습들을 벗어버리고 그리스도에게까지 자라나는 것, 우리의 머리가 그리스도시고 그리스도에게 자라나는 것, 이것이 바로 우리가 믿음의 장성한 분량에 이르는 것이다 그랬습니다. 자, 두 번째 우리가 성장해야 되는 이유는 서로 하나가 되도록 연합하는 데 이르는 겁니다. 16절에 보면 그에게서 온 몸이 각 마디를 통하여 도움을 받음으로 연결되고 결합되어 각 지체의 분량대로 역사하여 그 몸을 자라게 하며 사랑 안에서 스스로 세우느니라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의 교회를 세우고 몸을 세우려면 각자가 자기 역할을 하고 뿐만 아니라 서로 연결되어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뭐 건축을 하면 규격이라는 얘기를 하지 않습니까? 뭐 KS, 그래서 우리 한국 공업 규격 뭐 이런 게 있으면 규격에 맞으면 다른 물건을 가지고 와서 해도 연결이 됩니다. 근데 규격이 다르면 아무리 좋은 비싼 재질을 할지라도 쓸 수가 없는 거예요. 우리도 마찬가지죠. 우리가 성장하고 자라났다. 또 우리 주님의 몸을 세운다 그랬을 때 제일 중요한 것은 나 혼자 잘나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서로 연합할 수 있는 것, 서로 하나가 될 수 있는 게 중요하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지난번에 설교 시간에 약한 고리 얘기를 했잖아요. 이 미니멀의 법칙이라고. 아무리 다른 것들이 강해도 약한 고리가 있으면 힘을 받을 때 약한 고리부터 뜯어지기 때문에 결국에는 그 부분을 보강하지 않으면 전체가 어려움을 당한다 하는 것처럼 우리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는 사람들은 각자의 분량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스스로를 성장시켜야 되고, 그 서로 말씀 안에서 규격을 같이 해서 연합될 수 있도록 하는 것, 이것이 우리에게 필요하다 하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어떻게 살아가야 될 것인가 하는 이제 첫 번째로 우리가 하나가 되게 하신 것을 잘 지켜야 되고 또 성장해서 연합하고 한 몸을 이루는 데까지 우리가 성숙해져야 된다라는 교훈을 받으면서 우리도 정말 우리 가정도 그렇고 교회도 그렇고 공동체도 그렇고 하나됨을 깨트리는 자가 아니라 하나됨을 이루고 또 날마다 성장해서 연합을 이루는 그런 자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에베소서의 교훈 실천적인 부분을 다루는 첫 번째 시간으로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입었다면 이제는 우리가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킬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또 구원받은 것에 만족하는 것이 아니라 범사에 그리스도께까지 자라나서 서로 연합하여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는 일에 감당할 수 있을 정도로 성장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우리 가정이나 모임이나 교회나 어느 공동체에 속해 있든지 하나됨을 이루게 하여 주시고, 또한 그 속에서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를 나누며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명절을 앞두고 우리의 식구들도 우리의 가정도 성령의 매는 줄로 하나가 되게 하시고, 우리 각자에게 맡겨준 사명 잘 감당하고 기쁨으로 모일 때마다 좋은 소식 나누는 그런 가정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께 오늘 하루도 온전히 부탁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각자의 기도 제목들로 자유롭게 기도하시겠습니다.